네, 맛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맛싸는 어, 원문 큐티를 하는 유일한 어, 세계에서 처음 하는 그런 잡지입니다. 물론 이거 해설을 영어로 하면 전 세계적으로 되겠죠. 어, 어쨌든 뭐 한국에서부터 시작했고 한국이 지금 세계로 세계적인 어, 국가 아닙니까? 예, 특별히 성경도 어, 원문을 보는 이런 세계적인 신학으로 나가기 위해서 원문 신학이 기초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운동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어, 참여와 또 이런 관심을 예, 부탁드립니다. 예, 결국 성경이 다다. 예, 성경이 전부입니다. 성경 뭐 해설도 중요하고 주석도 중요하고 다 하겠지만 신학도 중요하겠지만 먼저 말씀 자체만 뭐 성경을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 전부 다 어, 나타내면 어, 되겠죠. 자, 이틀 분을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데 이제는 어, 이틀 분을 시간을 밑에 어, 공지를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어, 시간을 공지하셔서 그래서 월요일 거, 주일 거 합해서 이틀 올라갈 때는 두 번째 거는 시간을 보시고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뭐 어제 어제 본문이죠. 오바다 오바드 야후 오바댜가 아하브 아합을 만나러 갔고 또 그에게 전했다. 그래서 아흐아브가 엘리야후를 만나러 갔다. 아흐아브가 엘리야후 엘리야를 만났을 때 또 아흐아브가 그에게 말했다. 내가 바로 이스라엘의 재앙을 가져오는 자이냐. 그러자 그가 말했다. 내가 이스라엘의 재앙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이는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이라. 당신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또 바알들의 뒤를 뒤로 또는 뒤를 따라 걸었습니다. 그런즉 이제 어, 사람을 보내서 이스라엘의 모든 곳에서 칼멜, 카르멜 산으로 내가 사람을 불러 모을 것이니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자들인 바알 선지자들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들이다. 이렇게 이제 나오죠. 자, 히브리어 원문을 이제 그 발음하고 같이 보겠습니다. 이 십육 절 וילך 갔다 오바드 야후 오바댜가 לקראת 만나러 아흐아브 아흐아브를 그리고 ויגד 예, 어, ויגד 그리고 어 야가드죠. 야게드. 예, 죄송합니다. 예, 어, ויגד 나가드죠. 말했다. לו 그에게 וילך 그리고 갔다. 아흐아브가 갔다. 그리고 ולקראת 만나러 엘리야후를 어, 뭐 십육 절이죠. 예, 그래서 한번 요거는 한꺼번에 읽겠습니다. 십칠 절 ויהי 있었다 또는 였다. כראות 볼 때 아흐아브가 볼 때였다. את 엘리야후를 만났을 때에다. ויאמר 그가 말했다. 아흐아브가 말했죠. אליו 그에게 하 니가 여기 보면 האתה 하가 붙으면 어, 의문사죠. 네가 누구냐? זה 이 사람이냐? עוקר עוקר는 עקר 그죠? 어, 괴롭히다, 괴롭게 하다.
에, 사람들이 괴롭게 하는데 עוקר 괴롭히는 사람이냐 이스라엘을, 예, 그 뜻이죠. 십팔 절 ואומר ויאמר죠. 예, 위에 좀 어, 홀렘 있죠. ויאמר 그가 말했다 לא 아니다. עקרני 아, עקרתי입니다. 아하르가 아니고 여기 עקרתי. 물론 뭐 어, 코프를 그냥 하 발음을 עכרתי 이렇게 발음한 것 같아요. 그래도 됩니다. עכרתי את ישרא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이다. 내가 아니고 כי אם אתה 너다. ובית אביך 너와 너 집이다. 그리고 ועזבתם 어, 너희가 버렸다. את 미, 어, מצות 계명이죠. 명령이죠. את אדוני 여호와의 명령을 버리고 ותלך 걸었다. אחרי הבעלים הבעלים. 예, 바알은 원래 바알이란 뜻이요. בית עין למד이 바알이라면은 남자란 뜻도 있고요. 주인이란 뜻도 있고요. 우상 바알도 있어요. 그리고 הבעלים은 바알들 우상들을 이야기하죠. 십구 절에 ועתה 이제 שלח 보낸다. קבוץ אלי. 그래서 어, 지금 보낸다. 예, 내가 어, 제가 번역한 것 좀 보겠습니다. 내가 보내서 갈멜로 이제 불러 모으겠다 그 말이죠. קבוץ אלי את כל ישראל 모든 백성을 את אל הר 산으로 함 어, הכרמל 갈멜산이죠. את בית נביאי 선지자들 הבעל 선지자 바알 선지자 ארבע ארבע는 사죠. מאת는 מאות는 백이죠. 사백. 그리고 וחמישים은 오십이죠. 사백오십 명과 ונביאי 한, הנביאי 예, 선지자들 האשרה 아세라 선지자 ארבע 사백 מאות 사백 그리고 אוכלי 예, שולחן 그들로 שולחן 이세벨 이세벨의 상을 이제 먹는 자 어, 사백 명이다 이런 뜻이죠. 오늘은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누가 죄인이냐 이 문제고요. 어 그리고 어 뭐 특별히 그 여기 보면 어 십육 절에 예, 칼령, 그 다음에 십칠 절에 음 칼령, 십팔 절에 뭐 칼령, 어 그리고 십구 절, 예, 십구 절에 칼령. 뭐 특별히 특별한 건 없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단어들을 자꾸 이제 어 읽으시고 그러면 외워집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제 날짜로 한번 어 읽고, 예, 이제 그 읽고 어제 날짜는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크게 해야 되겠죠. 자, וילך עובדיהו לקראת אחאב ויגד לו וילך, 어, 예, וילך이겠죠. <laughs> וילך אחאב לקראת אליהו ויהי 어, כראות אחאב את אליהו ויאמר אחאב אליו האתה זה, 네가 그 이 사람이냐? 어, עוקר ישראל ויאמר לא עקרתי את ישראל, 네가 내가 아니고 כי אם אתה ובית אביך, 너와 너, 너 아버지 집이다. 바 어, עזב עזבתם, 예, 너희가 버렸다. את מצוות אדוני, 여호와의 명령을 ותלך 걸었다. אחרי הבעלים, 바알의 길들을 걸었다. 십구 절 ועתה 이제 שלח קבוץ 모은다. אלי 내게 את כל ישראל 모든 이스라엘을 אל הר הכרמל 갈멜산으로, 이 하르가 산입니다. ואת נביאי הבעל, 바알의 모든 선지자 ארבע מאות 사백 명과 וחמישים 오십 명 נביאי האשרה 아세라 선지자 ארבע מאות 사백 명을 אוכלי שולחן 예, 이세벨 이세벨의 상에 먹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칠 분 삼십 초에서 이제 어, 칠 일날 끊고요. 이제 팔 일째로 넘어갑니다. 칠 분 삼십 초. 자, 팔 일째 여러분 보실까요? 오늘입니다. 아흐아브가 이스라엘 모든 아들들을 보냈고 갈멜산에 있는 선지자를 불러 모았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들에게 가까이 갔고 또 말했다. 언제까지 너희는 두 가지 예, סעיפים 사이에서 주저하느냐? פסח. 만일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면 너희는 그분의 뒤로 가고 또 만일 바알이면 그의 뒤로 갈 것이라. 그러나 백성들은 그에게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였다. 그러자 엘리야후가 그 백성들에게 말했다. 나, 나 혼자만, 여기 나, 나가 강조했죠. 아니, 나 혼자 לבדי만 여호와를 위한 선지자로 나, 나는 남았으나 나는 남았다. 많이 강조되어 있죠. 그러나 바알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다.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로 가져와서 그들이 그들을 위하여 송아지 하나를 선택하고 그것을 잘라서 나무들 위에 올려놓고 또 불을 두지 말 것이며 또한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준비할 것이며 또 나도 나무들 위에 놓을 것이며 또 불을 두지 않을 것이다. 그야말로 이제 한번 맞짱을 뜨자 넣었다. 사백 명, 사백오십 명 다 와가지고 정말 하나님에 대한 결단을 한, 하는 예, 그런 엘, 어, 엘리야를 알 수 있죠. 자, 오늘 본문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 어, 조금 그 히브리어 어, 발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וישלח 에, 보냈다. 아흐 아하브가 בכל 모든 בני ישראל 이스라엘 자손들을 ויקה 이크 יקבוץ קבץ가 모으다 이 말이잖아요. 그리고 모, 모였다. 그가 모았다. את הנביאים 선지자 אל הר הכרמל 모든 선지자들을 갈멜산에 모았다 이 말이죠. 자, 이십일 절 ויגש אליהו 이, 어, 엘리야가 가까이 갔다. 나가시죠. 눈 긴물 신 가까이 갔다. אל, אל כל העם 백성들에게 ויאמר 말했다. עד מתי 언제까지? 예, מתי는 when, עד는 까지. 언제까지 אתם 너희가 어, פוסחים פוסחים은 어, 좀 전에 이야기했죠. 주저주저하고 어, 한다는 거죠. 제가 거기 פוסעים 해놨는데 어, פסח는 쩔뚝거리다. בלם limp. 그러니까 너희가 언제까지 어, 이렇게 좀 결단하지 못하고 이렇게 쩔뚝쩔뚝거리냐. 직역하면 פסח는 에, 쩔뚝거리다 이런 뜻이죠. על שתי 두 개의 הסעיפים. סעיפים은 어, סעף 거기 나왔죠. 단어에 두 가지, 예, 두 가지. 그래서 두 가지 사이에서 סעיפים 두 가지 사이에서 עם אדוני 만약 여호와께서 האלוהים 그분 예, 여호와 하나님과 예, 바알 두 가지 예, 사이에서 쩔룩거리느냐 또는 결단하지 못하느냐 이제 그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לכו 가라 אחריו 그 뒤로 ולא ענו העם 예, 그리고 그가 아니면 ענו העם אותו דבר. 예, 그래서 어, 그 뒤로 가라. 그러나 백성들은 이제 한마디도 안 했죠. 예, 백성들은 한마디도 ולא 어, 그에게 דבר 예, דבר 말하지 않았다. ויאמר 그러자 엘리야후가 אל 말했죠. העם 백성에게 אני 나는 어, נותרתי 남았다. נביא. 여기 보면 이제 재밌는 게 이제 우리나라 성경에도 강조를 좀 해야 되는데요. אני 나가 들어있죠. I. 그리고 נותרתי도 I remain 나도 남았다. 이제 이 말이죠. 여기 또 일 인칭 또 있죠. נביא 나비로 לאדוני 여호와께 לבדו 혼자서. 그러니까 또 혼자 또 나오죠. 강조되어 있죠. 그러니까 나 내가 남았다. 선지자로 여호와를 위해서 혼자서. 그리고 ונביאי הבעל 바알 선지자 ארבע מאות 사백 명 그리고 וחמישים 오십 명 איש 사람들 앞에서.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인데 내 혼자 사백오십 대 일이죠. 예, 그렇게 남았다는 거죠.
그리고 ויתנו לנו 이십삼 절에 어, 그리고 우리에게 달라 또는 주어라. 어, שניים פרים, פר는 말 그대로 송아지죠. 예, 송아지 둘을 שניים 가져와서 어, ויבחרו 그들을 בחר 선택해서 להם 우리를 위해서 הפר האחד, 예, 그래서 하나를 선택해서 어, 그리고 어, ונתחוהו, נתח는요 자르다. 뭐 이거는 주로 이제 창세기도 나오고요. 레위기에 많이 나오는 נתח, 이 말은 뭐 그때 어, 조각 내고 뭐 이런 식으로 번역했는데 뭐 자른다 이 말이죠. 하나를 자르고 그리고 어 그리고 וישימו 두어라 על העצים 나무를 באש 불로 이제 불로 피워서 그리고 ולא ישימו, 그래서 송아지 하나를 잘라서 나무에 올려두고 여기 불은 예, 불은 어, 두지 말라는 거죠. אש는 לא 예, ישימו 두지 말고 그리고 나 ואני 나는 אעשה 행할 것이다. את הפר אחד 한 송아지에게 그리고 ונתתי 내가 주었다 העצים 나무를 ואש לא אשים 또 불을 두지 않는다. 결국은 어, 송아지 두 마리 놔두고 그냥 나무로 준비해 놓고 누가 응답을 하는지 불이 나는지 한번 두고 보자, 한번 해보자, 해보자 그런 뜻이죠. 자, 그런 말씀이고요. 자, 그래서 어, 분해를 보면 이십 절부터 쭉 보면 이십 절에 어, 여기 보면 쩔뚝거리다. 예, פוסחים פסח 어, 그 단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쭉 이십이 절에 보면 칼형이고요. 그 다음 내가 남았다 할 때 니팔형, 수동형, 일 인칭 완료, 내 혼자 남았다. נותרתי 기억하시죠? 이십이 절에. 그러니까 אני 나도 남았다. נותרתי 내가 남겨졌다. 어, 나비 그 다음에 לאדוני 어, 그 다음에 לבדו 혼자서 이런 식으로 강조되어 있죠. 그리고 어, 이십삼 절에 보면 어, 피엘형 조각으로 잘라, 잘려라 어, נתח 어, 여러분 기억하시죠? 피엘형. 예, 요 정도 여러분 어, 분해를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오늘의 본문은 어, 이 한번 읽고 이제 마치면 되겠는데요. 자, 열왕기상 어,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오늘 본문이죠. 사실은 וישלח אחאב 아하브 보냈다 וכל בני ישראל 이스라엘 자손들을 ויקבוץ 모았다 את הנביאים 선지자들 אל הר הכרמל 갈멜산으로 ויגש אליהו 엘리야가 가까이 갔죠. אל כל העם 모든 백성들에게 ויאמר עד מתי 언제까지 אתם 너희가 פוסחים 절뚝거리느냐 주저하느냐.
예, 우리나라 성경에는 주저하느냐, 그죠? 머뭇거리느냐, 뭐 쩔뚝거리느냐, 뭐 제대로 못하느냐, 뭐 이런 뜻이죠. על שתי הסעיפים 두, 어, 두 가지에서 אם אדוני 여호와께서 אלוהים 하나님께서 לכו 그래서 하나님이라면 לכו 가라 אחריו 그분 뒤로. 그리고 ואם הבעל 바알 뒤라면 לכו אחריו 그 뒤로 가라. ולא ענו 그리고 העם 백성들은 ענה. 아, 이거 제가 잘못 봤네요. 이거 잘못 본 건 아니고 ענה가 대답하지 않았다. 예. עין נון הא. 예. 바로 그 번역 앞에 제가 지적을 제대로 안 한 것 같은데요. 어, 볼까요? 예, ענה란 말이 어, 대답하다 이 말이죠. 예, 여기 보면 예, 그럴 예, 예, 그래서 어, 마지막에 보면 음, 백성들이 대답, 대답하지 않았다. 이십일 절이네요. 예, 이십일 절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에 여기 보면 어, אתם 쭉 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따라라. 그리고 어, לא 그들이 ענה 대답하다. 예, 쉬운 단어인데 예, 이, 어, 잘 안, 안 보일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다시 합니다. ולא ענו 예, העם 백성들이 대답하지 않았다. אותו 그에게 דבר 말을. 어, 그리고 이십이 절에 ויאמר 그가 말했다. 엘리야후 엘리야후가 אל העם 백성에게 אני 나는 נותרתי 남았다. 니팔령 נביא 선지자로 לאדוני 여호와를 위한 선지자로 לבדו 내 혼자서 ונביאי הבעל 바알 선지자들은 ארבע מאות 사백 명 그리고 וחמישים 사백오십 명 איש다. 이십삼 절 ויתנו לנו 우리에게 שניים 두 개의 פרים 황소를 달라. ויבחרו 우리가 선택하고 להם 그들 중에 הפר 하나를 האחד 하나를 그리고 ונט נטעוהו 그것을 잘라라. וישימו 두라 על העצים 나무 위에 ואש 그리고 불은 לא ישימו 두지 말고 불은 피우지 말고 ואני 나도 אעשה 행할 것이다. את הפר 그 수 어, 어, 황소 האחד 하나에 그리고 ונתתי 둔다 על העצים 나무를 그리고 ואש לא אשים 또 불은 두지 않겠다. 예. 아까 칠 분 삼십 초에서 끝났는데요. 오늘은 좀 길었네요. 어, 진짜 한번 빨리 읽어볼까요? וישלח אחאב וכל בני ישראל ויקבוץ את הנביאים אל הר הכרמל ויגש אליהו אל כל העם ויאמר עד מתי אתם פוסחים על שתי הסעיפים עם אדוני האלוהים לכו אחרי ואם הבעל לכו אחריו ולא ענו העם אותו דבר. ויאמר אליהו אל העם אני נותרתי נביא לאדוני לבדו ונביאי הבעל ארבע מאות חמישים איש ויתנו לנו שתיים פרים ויבחרו לכם הפר האחד ונתקוהו וישמו על העצים באש לא ישמו ואני אעשה אעשה את הפר האחד ונתתי על העצים ולא אשים. 예, 뭐 별로 <laughs> 빨리 읽은 것 같지도 않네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히브리어가 그냥 자유롭게 자꾸 읽다 보면 됩니다. 예, 조금씩 하면 돼요. 예, 말씀을 히브리어로 되어 있으니까 히브리어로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 여러분들 정말 어, 제가 이제 한글로 어, 시작하는 그런 또 어, 특별히 그 히브리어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편부터 해서 어, 어차피 뭐 사 년 지나면 성경 강의 다 할 수 있으니까 한 장씩 코드로 어, 급한 본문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에, 동참해 주시고 어쨌든 어, 이 맛싸가 한국에 좀 보편화돼 가지고 어, 주의 말씀을 잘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참 기회로 어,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여러분들이 어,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특별히 관심 있게 많이 많은 사람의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성경 원문 성경이 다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